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 볼 것은 발로란트인데요. 아니 여러분, 자, 요즘 엄청나게 연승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실버 삼 팔십칠 포인트란 말이죠. 여기서 한 번만 더 이기면 바로 골드를 간다. 지금 첫 판이긴 한데 잠깐만, 한 번만 손 풀고 가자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손도, 손도 풀렀으니까 네, 바로 가볼게요. 후, 제발 좋은 팀 만나라. 버스 받고 싶다. 버스만큼 달달한 게 없는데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제발 맵, 제발 맵. 아! 어떻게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맵이 걸리지? 아! 오멘 해야겠다.
오케이, 자신감을 가질게.
재장전 중.
보셨죠? 미드 뚫는 거.
Heaven.
Mid 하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뒤에네. Nice. 오! 어? 안 통한다 이제. 이제 다시 이러면 이제 다시 팀한테 가면 돼. 어차피 이 라운드는 팀이 캐리해 줄 거기 때문에 어, 미드 쪽으로 안 가고 팀원이랑 이제 같이 가보면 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 heaven.
스파이크 설치. 재장전 중.
Nice.
Nice.
아, 좋은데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스파이크 확보.
오, 이게 맞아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버스. 버스 너무 좋다 진짜.
Last 주방.
오퍼야.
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찐다.
나이스.
오. 아, 이거 버, 야, 버스 너무 심하잖아. 아, 이러면 또 버스 유튜브 각이 나오네. 하하. 역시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건, 아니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건 버스라니까.
도와줄 사람. 고마워. 고마워.
고마워.
가만히 있어봐.
재장전 중.
됐다.
재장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헤븐, 헤븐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폭탄 받아라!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쉣! 폭탄 선 넘네.
삼십 초 남았.
와, 나이스.
나이스, 오퍼로 바꾸고.
아, 역시 잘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잠깐만. 어, 어.
아, 내 눈! 아, 내.
음, 죽어버려. 우리 오퍼인데.
시야를 훔쳐주지.
어, 이걸 맞춰? 나이스. 아, 어떻게 알았지?
적군이
와, <laughs> 너무 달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세이지, 넌 할 수 있어.
아, 까비.
Heaven 조심.
어, 이쪽으로 쏘네? 아, 이쪽으로 쏠 줄 몰랐다. 어이가 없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버스! 버스 출발한다. 버스 운전사 출발하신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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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야! <laughs> 와. 와, 버스 너무 달달한데? A구만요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케이오 형 눈뽕.
Heaven 오퍼, 오퍼인 것 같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시야를 훔치겠어. 시야를 훔쳐주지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인데? Nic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바이퍼 팔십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아. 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칼빵? 어, B다. 나이스! 오, 오, 뭐야 이거? 아, 이런 게 있었어? 와, 개오지네.
우리의 승리야.
아, 진짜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자, 씨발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주방 조심.
어, 저기 있네. 아! <laughs> 아, 저기 있네.
죽음의 교향곡이 울리겠군. 걱정하지.
아, 친구 뭐야 이 새끼. 칼 뜨고 존나 뜨, 달려오네.
발견.
칠십사 체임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지지.
승리. 우린 계속
에헤헤헤. 나이스! 골드 바로 가버리고. 와, 승급 승급. 우후. 빠바바바. 아, 골드 갔다. 상점. 아, 안 나왔어. 어, 뭐야 이거? 와, 준내 필요, 준내 필요 없는 거 주네. 자, 여러분 오늘 다 드디어 제가 골드를 갔네요. 그럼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였고요. 그럼 여러분 모두 바이.